네, 여러분 안녕하세요. 경자노소 TV입니다. 집에서 즐기는 광주부동산 임장. 오늘은 많은 분들이 관심을 갖고 있는 더 리미티드 광주 모델하우스, 온라인 모델하우스 한번 방문을 해봤습니다. 한번 살펴보겠습니다. 먼저 사업 안내부터 한번 보겠습니다. 사업 개요인데요. 외관 모습이 정말 멋있네요. 이런 모습으로 만들어질 것 같고, 아래쪽은 주상복합인 만큼 상가들이 들어서는 모습이 될 것 같고요. 네. 대지 위치는 광주광역시 서구 농성동 415-55번지 1원, 그 신세계 장례식장 있죠? 그쪽 일대에 들어오는 것으로 되어 있고요. 대지 면적과 건축 면적은 보시는 것과 같습니다. 건축 규모는 지하 2층에서 지상 35층으로 구성이 되고요. 두 개 동으로 건축이 되는 것 같고요. 입지 한번 보겠습니다. 네, 바로 이쪽에 들어오게 됩니다. 여기가 지금 신세계 백화점, 그 다음에 이마트 이렇게 있고요. 그 다음에 이쪽이 지금 아우디 그 광주 전시장 있죠? 그쪽이고요. 여기가 신세계 장례식장 그 위치에 지금 더 리미티드가 들어오게 되는 거네요. 입지 환경 한번 보겠습니다. 보시는 것처럼 뭐 교통의 중심이라고 할 수 있는 광천동 쪽에 들어오게 되는 건데요. 여기가 지금 신세계 백화점, 그 다음 CGV, 그 다음에 이쪽이 이마트예요. 그 다음 기아자동차가 이렇게 위치하고 있고 유스케어가 있습니다. 또 농성역이 이쪽이고요. 바로 이 위치에 이 대로변에서 조금 들어간 곳에 더 리미티드가 이렇게 두 개 동으로 지어질 예정입니다. 네, 뭐 보시는 것처럼 뭐 사통팔당의 교통망, 그죠? 그 다음에 이쪽 일대가 지금 또 리치벨트로 개발이 되고 있지 않습니까? 그런 측면에서 메리트가 있는 것 같고요. 뭐 인프라, 생활 인프라는 방금 말씀드렸듯이 뭐 병원부터 해서 뭐 생활 전반에 대한 것들이 해결되기 아주 용이한 그런 곳에 위치가 되어 있죠. 그 다음에 학군도 나쁘지 않다. 광천초, 농성초 이렇게 가까이 있고요. 다음 볼까요? 모티브. 네, 이렇다고 합니다. 네. 아무튼 프리미엄 브랜드죠. 굉장히 아무나 들어갈 수 없는 특화된 설계와 가격 면에서 있어서도 아무나 접근할 수가 없는 그런 가격대를 형성하고 있죠. 이렇게 보면 1층부터 8층까지는 이제 주상복합으로서 이렇게 많은 상가들이 들어오게 되는 것 같고요. 9층이 커뮤니티 시설, 8층에는 또 옥상 조경이 있다 그러고요. 1동과 2동으로 구성이 되어 있네요. 1동이 35층까지, 2동은 32층까지 이렇게 지어지는 것 같습니다. 그 다음에 중간에 21층에 피난안전구역을 뒀고요. 그러니까 10층부터 해서 최대 35층, 펜트하우스까지 포함해서 35층까지 네, 이렇게 지어지게 되겠고, 타입은 보니까 4개 타입이 있어요. 4개 타입이 있는데 179제곱미터, 184제곱미터, 254, 269제곱미터. 그러니까 평형수로 따지면 70평대하고 100평형대가 있는 겁니다. 70, 71, 100, 106평. 그죠? 70평대와 106평형으로 이렇게 4개 타입으로. 그죠? 그런데 뭐 요 100평형대는 4개밖에 안 되네요. 4개. 그죠? 네. 그렇습니다. 그 다음에 조경 한번 볼까요? 조경. 사실 뭐 주상복합이기 때문에 뭐 조경이라고 할 것은 그닥 없겠지만은 그래도 좁은 공간을 이용해서 최대한 효율적으로 배치를 좀 한 것 같네요. 네. 커뮤니티 한번 보겠습니다. 커뮤니티는 보시는 것처럼요, 9층에 위치를 하고 있고요. 다목적실, 퍼팅 그린, 그 다음에 뭐 실외 조경 트랙을 뒀네요. 실외 조경 트랙, 그죠? 그 다음에 실내 골프클럽, 샤워실도 있고 피트니스 클럽, GX룸, 클럽 라운지 등이 있습니다. 네. 컨시어지 복합상가 시스템. 복합상가는 한번 보고 갈 필요가 있겠네요. 이런 모습으로 주상복합 건물이기 때문에 트렌드와 문화가 공존하는 프리미엄 culture street, 건강 검진센터 메디컬, 그 다음에 뭐 multi beauty shop, 대형 프랜차이즈 카페, deluxe shop. 네, 엄청나네요. 네. 편의점, 무인 편의점, 약국, 베이커리, 부동산, 뷰티 케어, 대형 음식점, 패스트푸드, 명품관, 멀티 샵, 귀금속, 미용실, 에스테틱 운동시설. 없는 것이 없네요. 일단 이 건물에 들어서게 되면 이 안에서 모든 생활들을 누릴 수 있는 여건들을 갖추어 나갈 것 같고요. 뭐 시스템이야 최첨단 시스템이 들어가 있겠지만 한번 보겠습니다. Smart Life, Limited Smart Life라고 하네요. 스마트폰으로 모든 걸 제어할 수 있게끔 특화시킬 것 같고요. 뭐 지금 일반 주택들도 신축들을 보면 스마트폰 하나로 모든 것들이 다 제어가 가능하죠. 여기도 한번 보겠습니다. 스마트 날씨 생활 정보기부터 해서 뭐 홈 네트워크 시스템, 주차 유도 시스템, 전기자동차 충전 시스템, one pass 시스템, 주차 위치 인식 시스템.
또 안전 시스템 볼까요? 주차 관제 시스템, 차량 번호를 인식해서 뭐 이렇게 세대 알려주겠죠. 세대 차량이 들어왔다라고 한다는 등, 뭐 그다음에 무인 경비 시스템, CCTV 시스템, 좌석 감지기, 이 뭘까요? 동체 감지기, 주차 유도 시스템, 비상벨 시스템, 스마트폰, 스마트 도어폰, 욕실 스피커폰. 네, 뭐 웰빙 시스템은 뭐 환기부터 해서 뭐 에어컨, 냉매 배관, 드레스룸 클린 환기 시스템, 뭐 전열교환 환기 시스템, 그죠? 욕실 바닥 난방, 이런 것들이 갖춰져 있는 것 같네요. 디지털 시스템 구체적으로 한번 볼까요? 스마트 날씨 생활 정보기가 있고, 거실 네트워크 스위치가 또 따로 이렇게 구비가 되어 있고, 주차 유도 시스템, 마트 가면 뭐 이렇게 주차 유무를 표시해주는 그런 것들이 있죠. 그거, 그 다음에 전기차 충전 시스템, 이거는 이제 뭐 없는 단지들이 없는 것 같아요. 그죠? 그 다음 원패스 시스템, 주차 위치 인식 시스템, 스마트 어플리케이션, 홈 네트워크 시스템. 네, 웬만한 것들은 다 갖춰져 있는 거죠. 세이프티 시스템 보겠습니다. 주차 관제 시스템, 무인 경비 시스템, CCTV 시스템, 좌석 감지기, 동체 감지기. 아, 네. 동체 감지기, 움직임 감지해가지고 뭐 불을 켠다든지 하는 그건 것 같아요. 그 다음에 욕실 스피커폰, 스마트 도어폰도 있고, 비상벨 시스템도 있고요. 좋습니다. 기본적으로 이제 그 환경에 대한 문제들이 많이 이슈가 되기 때문에 클린 환기 시스템 이런 것들은 뭐 기본이 돼가는 것 같아요. 그렇죠? 네, 좋고요. 그 다음에 평면 정보 한번 보겠습니다. 가장 궁금한 이 평면 정보, 먼저 70평형대 한번 볼까요? 179제곱미터, 확장형과 기본형으로 나눠져 있는데 먼저 확장형을 한번 보겠습니다. 확장형으로 한번 볼게요. 야, 정말 으리으리하네요. 70평 답네요. 현관으로 들어서게 되면 먼저 가족실이 이렇게 위치하고 있고, 그 다음에 침실이 하나 있고, 욕실이 딸린 침실방이 하나가 있고요. 보니까 침실 2번을 빼고는 전부 다 개인 욕실이 다 구비가 되어 있네요. 그 다음에 공용 욕실도 당연히 있고요. 현관에 들어섰을 때 눈에 띄는 것이 또 이 현관 창고, 그렇죠? 이런 공간이 있으면 굉장히 좋죠. 그 다음에 공용 욕실이 하나 있고, 세탁실, 팬트리, 네, 주방 옆에 팬트리죠. 주방이 이렇게 아일랜드 테이블이 기역자로 놓여져 가지고 좌우측 동선을 왔다 갔다 하기 아주 용이하게 구성이 되어 있네요. 그 다음에 거실과 식당이 이렇게 우측에 놓여 있고, 네, 좋습니다. 안방이라고 우리가 생각되는 요 침실 1번 넓은 드레스룸과 욕실이 구비되어 있다. 공용 욕실보다 오히려 훨씬 더 넓네요. 그렇죠? 네, 좋습니다. 그 다음에 두 번째 방 볼까요? 71평형이었죠? 184제곱미터. 네, 뭐 큰 차이는 없지만 현관으로 들어서게 되면 침실이 하나가 지금 더 있네요. 이 방은 이 타입은 침실이 하나 더 있구나. 네, 여기가 안방이 되겠습니다. 침실과 드레스룸, 욕실, 그 다음에 침실 2번과 침실 3번, 침실 4번 앞에는 요 가족실도 딸려 있고요. 가족실. 그 다음에 아일랜드 테이블이 이렇게 기역자로 놓여져 있고 주방이네요. 거실과 식당. 공간의 어떤 배치는 거의 비슷한데 이 침실이 하나 더 있다라는 차이가 좀 있는 것 같아요. 요 침실이 하나 더 있다라는 차이. 그 다음에 254제곱미터. 여기부터 이제 복층 구조더라고요. 복층 구조. 네, 이렇게 1층, 2층 펜트하우스죠. 그래서 현관으로 들어서게 되면 침실이 이렇게 하나, 두 개가 위치하고 있고, 방이 들어가야 될 그 자리들의 테라스들이 이렇게 놓여 있어요. 테라스들이 놓여 있고, 거실, 식당, 주방의 모습은 70평형대와 거의 대등소이하고요. 계단을 따라 쭉 올라가게 되면 2층으로 올라가게 되는데, 네, 이렇게 창고도 하나 또 깨알같이 넣어놨고요. 그 다음에 침실 3번이 거의 안방처럼 또 구성이 되어 있는 것 같아요. 그 다음에 거실과 식당이 있고 그 앞에도 테라스가 있다. 네. 요 빈 공간은 지금 1층의 테라스가 개방감 있게 뻥 뚫려 있는 그런 모습이 되겠네요. 굉장히 멋지네요. 방마다 이렇게 테라스들이 갖춰져 있고, 네, 아주 개방감 있게 멋지게 참 잘 지어져 있네요. 네. 그 다음 한번 또 다른 타입 한번 볼까요? 269제곱미터. 여기도 100평대였죠. 아까 100평대였는데 어떤 모습인가 보겠습니다. 여기도 마찬가지로 복층이에요. 현관으로 들어서게 되면, 방금 그 타입과 좀 차이가 있는 것은 1층에는 테라스가 좀 최소화된 것 같아요. 하나만 있네요. 거실과 식당, 주방의 모습은 거의 비슷하고요. 그 다음에 침실 1번과 1번과 2번, 여기가 안방으로 쓰이겠네요. 욕실과 드레스룸이 있고 침실, 또 여기도 드레스룸이 조그맣게 있고 테라스가 딸려 있네요. 네, 그 다음에 계단이 어디야? 계단으로 올라가게 되면 공용 욕실이 하나 있고, 여기도 마찬가지로 주방과 거실, 식당이 있다. 두 세대가 살기에 정말 충분한 그런 모습입니다. 침실 3번 욕실이 딸려 있고요. 역시나 테라스도 있다. 침실 4번에도 드레스룸이 갖춰져 있고요. 또 테라스가 위치하고 있고, 테라스들을 다 둠으로 인해서 정말 개방감 있게 집들이 잘 지어져 있는 것 같아요. 네, 멋진 모습이네요. 이쪽 빈 공간은 요 테라스의 위층을 뻥 뚫어 놓은 거네요. 여기도 마찬가지 이 테라스도 이쪽 공간을 뚫어 놨네요. 네, 굉장히 멋진 구조네요. 네, 넓은 평형이기 때문에 가능한 그런 모습이 아닌가 생각이 되고요. 이 모델하우스 궁금하죠? 한번 보겠습니다. 184제곱미터의 평형대를 가지고 이 모델하우스가 만들어졌던데, 자, 먼저 거실의 모습이에요. 요쪽 거실의 모습입니다. 거실의 모습은 이렇게 된다. 어휴, 이 창 좀 보세요. 이면이 뻥 뚫려 있습니다. 이렇게 이쪽 측면, 그 다음 이쪽 면 이렇게 뻥 뚫려 있고요. 죄송합니다. 그 다음에 이쪽이 지금 식당의 모습이고, 요 주방에서 한번 볼까요? 주방에서 보는 모습. 기역자 아일랜드 테이블이 이렇게 위치가 되어 있고요. 굉장히 길죠? 굉장히 길게 복도까지 쭉 이어져 있는 그런 모습입니다. 이쪽이 지금 복도예요. 이쪽 복도거든요. 이쪽 복도인데 복도까지 쭉. 아이고. 네. 이렇게 복도까지 쭉 구성되어 있, 아일랜드 테이블로 깔려 있고, 네, 멋있습니다. 그 다음에 침실 2번. 네, 그 식당 주방 바로 맞은편에 있는 그 방이에요. 아일랜드 테이블 보이시죠? 이렇게 붙박이장이 하나 설치되어 있고, 네, 자녀방으로 쓰기에 굉장히 좋은 모습입니다. 침대가 하나 들어가고 책상이 들어가도 이렇게 넓은 공간을 <laughs> 보여주고 있고, 그 옆에 세탁실과 팬트리, 여기가 세탁실인데 세탁실도 굉장히 넓고 좋네요. 이렇게 문으로 닫아버릴 수도 있고요. 세탁기와 건조기가 충분히 들어갈 수 있는 모습이고, 그 옆에 있는 팬트리도, 주방 옆에 있는 팬트리입니다. 팬트리도 굉장히 넓죠. 네, 좋네요. 문은 이렇게 주방 옆에 바로 위치를 하고 있어서 주방 옆에서 식재료들을 꺼내기 용이하게 만들어져 있고요. 욕실 2번, 여기는 공용 욕실이 되겠죠? 네, 이렇게 샤워부스, 그 다음에 변기, 네, 이렇게 되어 있습니다. 안방 한번 볼까요? 안방도 규모가 으리으리합니다. 사이즈가 정말 으리으리하고요. 네, 창이 하나 있고 이렇게 어휴, 넓습니다. 아주 넓은 공간을 차지하고 있고, 안에 있는 드레스룸, 네, 넓고 좋습니다. 욕실도 하나 보겠습니다. 안방 욕실 건식으로 이렇게 샤워부스와 변기도 별도의 공간을 이렇게 뒀고요. 네, 그 다음에 침실 3번. 여기는 그냥 딱 서재 컨셉이네요. 서재로 사용하기 좋을 법한, 약간은 다소 다른 침실보다는 조금 더 좁다는 느낌을 좀 보이는데요. 네, 서재로 쓰면 딱 좋을 것 같은 그런 공간.
다음에 현관도 한번 보겠습니다. 어휴, 복도가 그냥 끝이 없네요. <laughs> 끝이 없어요. 네, 현관도 아주 깔끔하게 깔끔하네요. 그다음 현관 옆에 있는 가족실 어떻게 활용을 했나 볼까요? 이렇게 운동할 수 있는 공간으로 활용을 하면 좋을 것 같은 그런 가족실. 네, 멋지네요. 이쪽 침실 사범도 보겠습니다. 붙박이장을 또 안쪽에 길쭉하게 설치를 해놨고, 그 옆에 보면 또 화장실 공간도 방 안에 욕실이 또 하나 있고요. 이렇게 욕실이 3개가 있군요. 네, 개인 방에 2개, 그 다음에 공용 화장실 하나에서 욕실이 총 3개가 있는 70평형대 집의 모습을 보이고 있습니다. 네, 아주 잘 봤습니다. 네. <laughs> 일단은 가격대가 굉장한 집이기 때문에 모델하우스 보셔서 아시겠지만 모든 부분이 럭셔리하고 널찍널찍한 모습을 보이고 있네요. 공급 안내 한번 보겠습니다. 네, 이게 가장 궁금한 부분 아닌가요? 70평형대의 공급은 층수마다 조금 차이는 있지만 12억에서 14억 5천만 원대를 보이고 있고요. 184제곱미터 71평형대는 층에 따라 조금씩은 차이가 있지만 12억대에서 14억 8천대까지 구성이 되어 있네요. 펜트하우스는 뭐 굉장히 넘사벽이네요. 23억, 25억. 네, 굉장합니다. 발코니 뭐 확장 금액도 으리으리하죠? 1,000, 7천. 어휴, 대단합니다. 이렇게 보셨고요. 분양 일정 한번 보겠습니다. 12월 18일에 오픈을 했고요. 특별 공급은 31일 날 진행이 됐고, 이제 1순위 청약 1순위가 1월 4일 월요일 날, 그 다음에 당첨자 발표는 1월 11일 날 있네요. 네, 정당 계약은 1월 25일부터 27일까지 진행이 되는 모습이고요. 네, 일반 공급 한번 보겠습니다. 청약 예치금이 얼마나 되는지 한번 볼까요? 예치금은 1,000만 원 이상. 네, 예치금은 1,000만 원 이상. 대형 평형이기 때문에 광주광역시, 기타광역시는 1,000만 원 이상. 네, 일단 1,000만 원 들어가 있어야지 청약 가능한 겁니다, 여러분. 네, 또 우리가 또 기준 평형 85제곱미터 이하 기준으로 넣어놓고 청약하시면 안 돼요. 네, 그거 유의하셔야 되겠고, 인터넷 청약 방법은 다들 아시죠? 네, 인터넷 청약 방법은 이렇습니다. 네, 여기 친절하게 또 청약홈 바로가기 또 있네요. 인터넷 청약 연습하기도 있고요. 요거 활용해 보시면 좋을 것 같아요. 여기 청약홈 바로가기 눌러볼까요?
applyhome.co.kr, applyhome.co.kr 들어가셔가지고요. 왜 아파트 투유에서 안 하지? 라고 생각하시면 안 돼요. 예, 한국부동산원에서 이제 청약을 하는 것이죠. 네, 이렇게 청약을 진행하시면 되겠습니다. 청약 신청 한번 눌러볼까요? 1순위 청약 신청하기 이렇게 들어가시면 됩니다. 지금은 시간이 아니어가지고, 기간이 아니어가지고 지금 안 되는 것이고요. 네, 오늘 이렇게 더 리미티드 살펴봤는데요. 오늘 제가 보다 보니까요, 현타 오네요. 네, 정말 한번 가서 구경을 좀 해보고 싶은데, 좀 어느 정도 좀 공략이 가능해야지 가서 보는 맛도 있는데, 이거 너무 넘사벽이어가지고 제가 <laughs> 네, 이 모델하우스 평면 정보 보고 나니까 좀 멘붕 오네요. 네, 너무 멋진 모습입니다. 언제 이런 집 한번 살아보나 싶네요. 네, 일단 구조가 너무 마음에 들고 좋네요. 거실도 널찍하고, 그렇죠? 이런 개방감 있는 공간이 굉장히 좋죠. 네. 오늘 한번 더 리미티드 살펴봤습니다. 네, 이제 벌써 2021년이 3일이 지났어요. 네, 계획하셨던 것들 있으시다면 그 정해놓은 루틴을 가지고 하루하루 실천을 잘 해가면서 21년을 꾸려나가셨으면 좋겠습니다. 생각보다 하루하루 시간이 굉장히 빠르게 흐르는 것 같아요. 저도 이제 40대에 들어섰고 40대가 넘었죠, 이제. 하루하루 이렇게 지나면서 생각을 해보니까 연초에 계획했던 것들을 연초부터 바로바로 실천에 옮기지 않으면 내가 계획했던 것도 잊어버린 채 살아가는 경우들이 굉장히 많아요. 왜냐하면 나의 바쁜 일상은 해가 지나도 똑같이 진행이 되기 때문에, 그렇기 때문에 연초에 목표를 잘 세우시고요. 그 목표들의 조각조각을 나눠서 하나하나 하나 도장 깨기 하듯이 한 단계 한 단계 밟아나가는 21년이 되셨으면 좋겠고요. 유동성이 굉장히 많이 풀린 그런 시기 아닙니까? 이럴 때 좋은 자산들 많이 확보해 두시고요. 꼭 부동산뿐만이 아니고 주식도 좋고요. 또 사업을 하고 계시는 분들은 무리한 사업 확장보다는 요즘 같은 시기에는 좀 더 내실을 기해야 되는 그런 시기가 아닌가 생각이 되고요. 직장생활 하시는 분들 정말 내 본업만큼 귀한 파이프라인은 없다는 것을 명심하시고요. 자기 본업을 충실히 해가면서 이런 투자생활 또 자산을 불려나가는 이런 생활들을 잘 해나가셨으면 좋겠습니다. 정말 지혜 있는 대응과 대처가 필요한 2021년이 아닌가 생각이 돼요. 규제책들도 갈수록 심해지고 있지만 그 안에서도 또 성공적인 투자를 해 나가시는 분들이 꽤 많습니다. 여러 가지 규제들도 잘 살펴보시고 워낙 case by case 아닙니까? 똑같은 규제를 가지고도 어떤 사람들은 규제책이 똑같이 나와도 어떤 사람들은 그것 때문에 득을 보는 사람도 있지만 또 그 때문에 손해를 보는 분들도 굉장히 많거든요. 현명하고 지혜롭게 대처하는 2021년이 되셨으면 좋겠습니다. 오늘 긴 영상 시청해 주셔서 감사합니다. 네, 행복한 하루 되세요.